늘 앞에 뭘 두고 촬영을 했지 않습니까? 근데 제가 원피스 피규어가 한 20개 넘게 있습니다. 원피스뿐만 아니라 신발 또는 기타 다른 피규어들이 있는데, 근데 이거에 제가 큰 칠판을 책꽂이 있는데 뒀거든요. 다 분리해서. 그래서 거기가 막혀서 제가 못 꺼냈었는데 엊그저께 제가 꺼냈습니다. 꺼내서 하나하나 피규어를 물티슈로 닦다가, 아, 이거는 그냥 물로 싹 다 헹궈야겠다 라고 생각을 해서 그냥 아직 두고 있습니다. 아마 이번 크리스마스나 주말 때 다 씻어서 다시 둘 생각입니다. 아무튼 물티슈로 닦았던 가장 첫 번째 피규어가 이 몽키 디 드래곤입니다. 원피스 루피 아시죠? 그 루피의 아버지가 바로 이 인물입니다. 지금 원피스가 거의 최종장에 들어가고 있거든요. 근데 아직까지 이분이 제대로 나오지 않았습니다. 그래서 얼마나 강할지도 궁금하고, 근데 스토리상 이 주인공의 아버지가 좀 좋지 않은 일을 당할 우려가 있습니다. 그래서 좀 걱정 반 기대 반 이렇게 기다리고 있습니다. 오늘은 제가 아침에 새치 염색도 해야 되고, 그리고 학원에 가서 뭔가 좀 준비할 일이 있어서 좀 일찍 나갔습니다. 점심을 못 먹고 나가기 때문에 거기서 뭘 하나 사 먹으려고 했습니다. 근데 집에 라면이 많이 있어서 제가 가장 좋아하는 라면이랑 닭가슴살 그리고 고구마를 챙겨서 가서 먹었습니다. 제가 가장 좋아하는 라면은 스파게티거든요. 제 기억으로 7살 때부터 이 라면을 먹었습니다. 처음에 그 스파게티를 먹을 때 약간 토 냄새가 나더라고요. 사람 토했는 냄새. 그래서 아주 역겨워서 와, 무슨 저런 음식이 있나 싶었는데, 근데 집에 와서 가만 생각해보니까 좀 맛있는 냄새였던 것 같기도 하고 그러는 겁니다. 그래서 제가 그때 엄마한테 쫄라서 하나 사달라 해서 한번 먹어봤습니다. 그때부터 맛있더라고요. 네.
그리고 제가 최근에 이 스파게티를, 이거 얘기했나 모르겠다. 닭강정이랑 같이 먹으니까 와, 진짜 맛있더라고요. 저희 어머니께서 닭강정 사 먹지 말라고 하시는데, 왜냐하면 거기 몸에 안 좋은 거 엄청 많이 들어가거든요. 그래서 일단 안 먹겠다고 말씀드렸는데 아주 가끔씩은 스파게티랑 닭강정 조합으로 좀 요기를 즐겨보려고 합니다. 네, 제가 아침에 뭘 했냐면 학원 일찍 가서 학생들이 크리스마스 이브 때 팝송 컨테스트를 합니다. 그래서 학생들이랑 그동안 연습을 좀 했는데 학생들이 좀 못하는 부분, 좀 발음이 안 되고 잘 못 읽는 부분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그 부분을 가르쳐 주려고 일찍 가서 연습했습니다. 가르쳐 주려면 이제 박자도 잘 맞춰야 되고, 그리고 음도 잘 맞춰야 돼서 저 또한 연습을 해야겠더라고요. 그래서 가서 연습했습니다. 그리고 오늘은 저녁을 먹지 않았습니다. 제가 머리를 깎았는데, 이 머리는 얼굴이 갸름해야 잘 어울리는 머리더라고요. 그래서 지금 살짝 통통한 상태라서 최대한 저녁을 안 먹으려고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제가 고구마를 가져갔습니다. 근데 오늘 제가 저녁 대신에 고구마를 먹었는데도 좀 배고프더라고요. 배고프면 당연한데 약간 고구마가 배고픈 상태에서 먹었는데도 맛이 없더라고요. 그래서 꾸역꾸역 먹다가 학생들이 저한테 과자를 하나씩 줬는데 거절을 못하겠습니다. 그래서 하나하나 다 주워 먹었더니 또 배가 또 볼록해졌네요. 그리고 제가 지금 늑골 4번이 다쳐서 운동을 걷기 운동밖에 못하고 있습니다. 다쳐서 살도 못 빼, 음식 조절은 안 돼. 정말 최악이죠. 너무 답답합니다. 제가 아침에 킥복싱을 다니려고 했습니다. 그래서 등록을 해놓고 지금 한 2개월째 못 가고 있는데, 다쳐서 지금 갈 수가 없습니다. 너무 가고 싶습니다, 진짜. 저번에도 얘기했지만 사람이 운동을 하고 싶은 대로 못하니까 참 이것도 엄청난 스트레스입니다.
네. 그리고 학원에서는 또 학원 학생들이랑 실랑이를 벌였죠. 크리스마스 이브 전인데 왜 수업을 하냐고 파티를 하자고 막 그러는 겁니다. 물론 내가 이 학원 주인이면, 내가 원장이면 그렇게 하겠지. 근데 나는 시킨 대로 하는 사람이고 직원이다. 이런 얘기를 했는데 통했겠습니까? 전혀 안 통했죠. 그래서 몰래 파티하자 이런 얘기 하던데, 그거 파티했으면은 아마 저 잘렸을걸요. 파티를 하지 않습니까? 그러면 학생들이 집에 가서 뭐라 하겠습니까? 오늘 파티했다고 말하겠죠. 그러면은 학부모님들은 아니 애 공부시키려고 보냈는데 파티를 한다고 그 시간에? 이렇게 생각하는 부모님이 분명히 계십니다. 그러면 이제 그걸 갖다가 원장님한테 얘기를 하겠죠. 바로 얘기 안 하고 원장님과 뭔가 트러블 같은 게 있을 때 이제 그 얘기를 슬며시 꺼냅니다. 그러면 그게 또 약점이 되겠죠. 그럼 그 약점 잡히면은 결국 저한테 불똥이 튀겠죠. 네, 제가 또 요런 거는 경험이 있어서 한 몇 수 내다볼 수 있습니다. 근데 문제는 그런 애들을 달래가면서 수업하는 게 문제죠. 네, 그래서 오늘은 진도도 덜 나가고 숙제도 학원에서 다 하고 보냈습니다. 그러면 이제 본인들은 숙제가 적어졌으니까 좀 낫지 않겠습니까? 그리고 오늘 진짜 마음 아픈 일이 있었는데, 지하철에서 올라와서 집에 가는 길에 어떤 정장 입은 여학생이 막 뛰어오더라고요. 근데 손에 보니까 구두가 있는 겁니다. 그래서 발을 뻗더니 발에 피가 막 묻어 있더라고요. 분명히 저 면접 보러 갔다가 평소에 신지도 않은 구두를 신고 막 다니다가 분명히 까졌을 겁니다. 그거 정말 쓰린데. 그래서 그거 보고 조금 마음이 좀 아팠습니다. 만약에 내가 딸을 낳았는데 딸이 대학을 졸업하고 면접을 여기저기 보러 다니다가 발이 까져서 그 구두를 벗어서 손에 들고 뛰는 모습을 봤다면 아마 울었을 겁니다. 물론 저도 사실 그래 본 적은 없는데 그냥 저는 놀러 가다가 로퍼 신고 다니다가 까진 적이 있어서 그게 얼마나 아픈지는 알기 때문에 근데 그것도 하나의 나중에 추억이 될 겁니다. 뭐 좋은데 취직했겠죠. 네. 그리고 또 무슨 일이 있었더라? 오늘 어머니께서 아침에 사무실에서 저희 아파트 조합원들이 모이는 자리에서 막 고성이 오고 가더라고요. 근데 저희 어머니가 조합장 역할을 하시거든요. 그래서 거기서 막 이것저것 설명하고 계신데, 참 도와줄 수도 없고 어른들 얘기에 끼어서 도와줄 수도 없고 그냥 지켜볼 수밖에 없어서 조금 답답하기도 하고 좀 슬펐습니다. 사실 제가 요 며칠 3일 동안 스피치 연습을 이렇게 하지 못했던 이유가 있었는데 그 이유를 오늘 말하려고 했는데 벌써 10분이 지나버렸네요. 내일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